안녕하세요. 글로벌 가상자산 거래소 엘뱅크 공식 한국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그리고 구글 OTP 설정까지 안전하게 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꼭 공식 링크만 이용해주세요. 영상 아래 설명란에 다운로드 링크, 공식 텔레그램 채널, 한국 사용자 단톡방을 넣어두었습니다. 첫 번째, 앱을 설치하고 실행합니다. 파트너 초대 링크로 들어오셨다면 자동으로 가입 화면이 열립니다. 두 번째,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세 번째, 비밀번호를 만들어주세요. 영문과 숫자를 섞어 8자리 이상으로 설정하면 안전합니다. 네 번째, 인증번호를 받아 입력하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지금부터 엘뱅크 KYC 본인 인증 방법을 안내해 드립니다. 먼저 메인 화면 왼쪽 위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 개인 프로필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신원 미인증 항목을 선택합니다. 이제 신분증 정보를 설정합니다. 먼저 신분증 발급 국가 지역에서 발급된 나라를 고릅니다. 한국 사용자는 대한민국을 선택하면 됩니다. 다음은 신분증 종류를 고르는 단계입니다. 선택지는 세 가지예요. 여권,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준비한 신분증을 선택하고 다음으로 진행합니다. 이제 거주 지역을 선택합니다. 화면에 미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와 미국이 보입니다. 본인이 거주하는 곳에 맞는 항목을 선택해 주세요. 이제 신분증 촬영 단계입니다. 문서를 카메라 가이드선에 맞추고 글자가 선명하게 보이도록 찍어주세요. 촬영이 끝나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업로드합니다. 업로드 후 선명도 확인을 합니다. 문서가 또렷하게 보이면 문서가 선명합니다를 눌러 제출하고 흐리면 다시 촬영을 눌러 찍습니다. 다음은 얼굴 인식 단계입니다. 화면 안내대로 정면을 보고 필요하면 천천히 움직이며 인식을 마칩니다. 이제 검토가 진행됩니다. 검토가 끝나면 결과가 자동으로 반영되어 인증이 완료되면 개인 프로필에 주황색 신원 미인증 라벨이 초록색 인증 완료로 바뀝니다. 여기까지 되면 KYC 본인 인증 끝! 지금부터 구글 OTP 연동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엘뱅크 앱 왼쪽 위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 개인 프로필로 들어갑니다. 메뉴에서 보안을 선택하세요. 보안 화면에 여러 항목이 보이는데 이 중 구글 OTP를 눌러 앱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가 끝나면 다음을 눌러 연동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QR코드와 설정 키를 확인할 수 있고 필요하다면 키를 복사해 두세요. 이제 구글 OTP 앱을 실행하고 화면 오른쪽 아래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등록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QR코드 스캔으로 등록. 둘째, 설정 키 입력으로 등록입니다. 이번 안내는 설정 키 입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계정 이름에는 알아보기 쉬운 이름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엘뱅크라고 입력하세요. 그 아래 키 칸에는 방금 복사한 설정 키를 붙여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키 유형은 시간 기준을 선택합니다. 입력이 끝나면 추가 버튼을 눌러 OTP를 등록합니다. 이제 다시 엘뱅크 앱으로 돌아와 인증을 진행합니다. 먼저 이메일로 받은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이어서 구글 OTP 앱에 표시된 6자리 번호를 입력합니다. 모두 입력한 뒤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정상적으로 완료되면 화면에 연동 완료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보안 항목의 구글 OTP 상태가 설정됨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해서 OTP 연동이 끝났습니다. KYC 본인 인증과 OTP 인증을 완료하면 계정을 안전하게 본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